왜 공부를 해야 할까? 첫 번째 이야기, 스승과 제자의 논쟁. 기원전 5세기 고대 그리스에는 소피스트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수업료를 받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 가르치는 게 유행이었습니다. 소피스트는 지혜를 가르치는 현인이란 뜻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유명한 소피스트를 찾아가서 제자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부디 제게 지혜를 가르쳐 주셨으면 합니다.
이에 소피스트는 가르쳐주는 대가로 금덩어리 100개를 요구했습니다. 젊은이는 먼저 50개를 주고 나머지 50개는 자신이 교육받아서 뛰어난 소피스트나 성공한 정치가가 된 후에 주겠노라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합의했고 젊은이는 열심히 공부하여 그리 촉망받는 정치가가 됐습니다. 그러자 소피스트는 제자에게 금덩어리 50개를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는 아직 뛰어난 사람이 되지 못했다며 거절했습니다.
자네는 원하던 정치가가 됐으니 이제 나머지 50개를 줘야 하지 않겠는가.
저는 아직 꿈을 이루지 못했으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결국 이 일로 두 사람은 논쟁했고 급기야 재판을 통해서 누구 말이 옳은지 가리게 됐습니다. 재판정에서 먼저 소피스트가 말했습니다.
저는 이 재판에 이기든 지든 간에 금덩어리 50개를 받아야 합니다. 제가 이긴다면 판결에 따라 당연히 받아야 하고, 만약 제가 진다면 제자가 그만큼 뛰어난 사람이 됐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제자가 말했습니다.
재판장님, 제가 이기면 역시 판결에 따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진다 해도 현재까지 두드러지게 뛰어난 사람이 되지 못했으므로 나머지 금덩어리를 줄 이유가 없습니다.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줘야 합리적으로 옳은 결정일까요? 결론을 말하자면 합리적인 선택은 불가능합니다. 제자는 신인 정치가가 됐으나 아직 뛰어난 성공에는 이르지 못했으니까요. 만약 구체적 성적이나 시험 합격을 기준으로 정했다면 판단은 쉬울 것입니다. 어쨌든 제자가 공부해서 논리력을 키웠다는 점만은 분명하고 능력과 자질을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성적뿐이므로 학창시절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철학이 뭐야?
그리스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는 여러 방면을 연구했는데 특히 천문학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밤 탈레스가 하늘의 별을 쳐다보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곁에 있던 사람이 놀리듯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발밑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하늘의 세계를 알 수 있는지 신기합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탈레스는 계속 별들을 연구했고 기원전 585년 5월 초 기묘한 예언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5월 12일에 태양이 검게 변할 것이고 또한 메디아와 리디아의 전쟁이 끝날 것이요.
사람들은 헛소리라고 일축했으나 놀랍게도 그의 예언은 들어맞았습니다. 5월 12일이 되자 과연 태양이 부분적으로 시커멓게 변하더니 이내 온통 까맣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탈레스의 예언이 적중했다면서 놀라워했고 동시에 하늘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실 그 현상은 달이 태양을 가려 지구에서 태양을 볼 수 없는 일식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일식에 대한 과학적 지식이 없었기에 태양이 검게 변하자 무서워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같은 시각 한창 싸우던 메디아와 리디아의 장군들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해가 검어진 일은 계속된 전쟁에 대한 하느님의 노여움이 분명하다. 전쟁을 빨리 멈추고 신에게 용서를 빌어야 한다.
그리하여 메디아와 리디아는 전쟁 종식에 합의하고 전투를 멈췄습니다. 탈레스는 과학적 분석으로 일식을 예상했고 심리적 두려움을 간파해 종전을 예측했는데 그 예언이 들어맞자 그의 이름은 그리스 전역에 널리 퍼져 존경을 받게 됐습니다. 탈레스가 등장하기 이전에는 철학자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탈레스는 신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연세계의 현상이나 변화를 관찰하면서 사물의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탈레스는 모든 것이 물에서 나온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육지에서 발견된 바다동물 화석을 확인한 후 깨닫게 된 설명이었습니다. 이후 여러 철학자가 등장하여 나름대로 근거를 대며 세상의 원리를 합리적으로 설명한 바 철학은 보편적 진리를 체계적으로 다룬 과학의 출발점인 셈입니다. 이 영상은 도서출판 영교에서 출간된 단행본 지도 없이 떠나는 101일간의 지혜의 역사를 바탕으로 제작됐습니다. 고맙습니다.